예, 163번 문제 보겠습니다. 이제 163번 문제 연산 과정에서 우리가 1단원 곱셈 공식의 변형도 조금 생각해 줘야 돼. 볼까요? 보겠습니다. 등식. 이놈의 식이 있는데, 그렇지? 이 등식이 임의의 실수 k에 대하여 성립할 때, 그럼 이거 뭐야? K에 대한 항등식이지, 그렇지? K에 대한 항등식. 그러면 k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해야 되겠지. 계수 비교법. 전개가 다 되어 있으니까 계수 비교법에 의해서 k에 대한 내림차순을 정리하란 말이야. 오케이, 내림차순 정리. 그래서 계수를 비교하면 되겠지, 우리 친구들. 그래서 x, y 값을 구하면 돼. 됐니, 우리 친구들? 해볼까요, 우리 친구들? 그 다음에 문제 적어볼게. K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ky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13k 플러스 1은 0이니까 k에 대해서 몇 차식이니? 1차식이지, 우리 친구들. 그러면 k에 대한 항등식이니까 k에 대한 1차 묶고 k 없는 놈은 0이지. 그래, 안 그래, 친구들? 그래서 이 0은 0k 플러스 0이잖아. 그랬지, 우리 친구들. K 계수가 0이고 이 상수항도 0이 돼야 되지. K 값에 관계없이 항등식이니까 임의의 실수 x에 대하여, k에 대하여 k 값에 관계없이 모든 실수 k에 대하여 다 항등식에 관련된 표현이죠. 그러면 그 특정 문자 k니까 여기는 k에 대해서 내림차순, 그래서 계수를 비교하면 돼. 됐니, 우리 친구들? 그러면 여기는 뭘까, 우리 친구들? Kx, 여기 x제곱이죠. 여기 있네, ky제곱. 여기 마이너스 13. 됐습니까? K 없는 놈 x 더하기 y 플러스 1이 되겠죠. 됐습니까? 이때 우리는 x, y 두 수의 곱을 구하라고 했어. 그럼 해봅시다, 우리 친구들. 연산이네. 그렇지? 그러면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13이어야 되겠지. 13 빼기 13 0이니까 이건 13. 오케이. 그 다음에 x 플러스 y가 마이너스 1이어야 되지. 어머나 세상에 곱셈 공식의 변형. 그렇지? 그러면 합이 나왔으니까 합에 의한 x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2xy. 이게 바로 곱셈 공식의 변형 공식이지. 그래, 안 그래, 친구들? 합이 나왔으니까 합 공식으로. 오케이? 그러면 이 값이 얼마였어? 마이너스 1의 제곱. 우리가 알고자 하는 것은 xy 값이잖아. 그렇지, 우리 친구들? 마이너스 2xy. 이 값이 얼마였어? 13이었지, 우리 친구들. 됐습니까? 그러면 마이너스 2xy는 그렇지? 1이지. 그럼 이항하면 빼기 1이니까 12가 되겠어. 그래서 문제에서 요구하고자 하는 xy 값은 양변에 마이너스 2로 나누니까 마이너스 6이 되겠다.
네, 답은 1번이 되겠어. 그치? 연산 과정에서 1단원 곱셈 공식의 변형을 생각해야지. 그래서 벼락치기는 돼, 안 돼? 안 된다라는 거야. 수학은 연계성 단계별로 밟아가야 됩니다. 됐습니까, 우리 친구들? K에 대한 항등식이니까 K에 대해서 내림차순. 계수 비교해 0이니까 0K 더하기 0이잖아. 그렇지? K 1차의 계수 0. 뭐 상수항도 0. 그래서 곱셈 공식 변형을 이용해서 연산하시면 되겠습니다. 예.